사장님, 사업 성공을 위해서 정말 모든 걸 쏟아부으셨을 텐데요. 하지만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위험 하나가 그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다는 생각 해보셨나요?
아니, 매일같이 청소하는데 왜 고객 불만은 도대체 사라지지 않는 걸까요? 아, 정말 답답하시겠어요.
음, 아마 원인은요, 눈에 보이는 곳에 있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. 바로 사장님의 평판을 조용히 위협하는 보이지 않는 세균들 때문이죠. 만약에 말이죠, 그 보이지 않는 위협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데이터로 관리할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보이지 않는 위협이라? 솔직히 좀 막연하게 들리는데요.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말하는 건가요? 네, 맞습니다. 하지만 그 막연한 불안감에 사실은 이름이 있어요. 바로 우리 사업장을 호시탐탐 노리는 삼 대 유해 세균입니다. 자, 첫 번째는 바로 살모넬라균입니다. 특히 여름철 식중독의 주범으로 아주 악명이 높죠. 식당이나 단체 급식실의 위생을 그냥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정말 치명적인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, 바로 대장균이죠. 이 대장균은 집단생활 공간의 위생 상태를 보여주는 일종의 지표 같은 세균인데요. 특히 학교나 유치원에서 집단 감염을 일으키는 가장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.
마지막 세 번째는 녹농균입니다. 이건 좀 이름이 생소하죠? 습한 환경을 굉장히 좋아하는 기회 감염균인데요. 병원이나 요양원처럼 면역력이 약한 분들이 많은 곳에서 이 차 감염을 일으키는 정말 조용하고 무서운 위협입니다.
와, 정말 생각보다 종류가 많네요. 근데 시중에는 무슨 위생관리 제품이 이렇게 많은지 뭘 믿고 골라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어요. 바로 그럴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영 감성적인 광고 문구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증, 바로 데이터입니다.
토션피아를 예로 들어볼게요. 이건 좀 달라요. 우리가 흔히 아는 공기청정기가 아니거든요. 공기청정기가 먼지를 거르는 거라면 토션피아는 우리 사업을 위협하는 세균을 직접 제어하는 전문기기인 거죠. 그리고 그 성능은 그냥 저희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케이아이에프아이라는 국가공인기관에서 확실하게 검증받았습니다.
우리가 흔히 광고에서 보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, 이런 막연한 숫자 있잖아요? 그거랑은 완전히 다릅니다. 토션피아는 국가공인기관에서 검증된 칠십삼 점 오 퍼센트처럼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살균 데이터로만 이야기합니다.
계속 데이터, 데이터 하시는데 솔직히 말로만 들으면 믿기 어렵잖아요. 그 진짜 데이터라는 거 눈으로 직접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네, 그럼요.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이 숫자들, 이게 바로 모든 것을 증명할 겁니다.
자, 결과를 한번 보시죠. 정말 놀랍습니다. 면역력이 약한 분들의 적, 녹농균은 무려 팔십육 점 이 퍼센트나 감소했고요. 집단 감염의 원인이 되는 대장균은 팔십삼 점 육 퍼센트 감소, 그리고 식중독의 주범, 살모넬라균은 칠십삼 점 오 퍼센트나 감소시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게 바로 국가공인기관이 입증한 토션피아의 진짜 성능입니다.
네, 데이터 확실한 건 알겠어요. 근데 진짜 중요한 건 이거죠. 그래서 이 데이터가 구체적으로 제 사업장에는 어떻게 도움이 되냐는 거예요. 아, 바로 그겁니다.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주셨어요. 이 강력한 데이터가 사장님의 사업장에서 정확히 어떤 차이를 만드는지 지금부터 맞춤형으로 보여드릴게요. 자, 먼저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요. 살모넬라균을 칠십삼 점 오 퍼센트나 감소시켜서 식중독 위험을 획기적으로 낮춰줍니다. 이건 고객에게 믿고 먹을 수 있는 식당이라는 신뢰를 주는 거고요. HACCP 기준을 충족하는 데도 정말 큰 도움이 되겠죠.
병원이나 요양원은 또 어떨까요? 이 차 감염의 주 원인인 녹농균을 무려 팔십육 점 이 퍼센트나 억제하니까요. 면역력이 약한 환자분들을 위한 가장 안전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.
우리 아이들이 매일 생활하는 학교나 유치원 정말 중요하죠? 집단 감염의 원인인 대장균을 팔십삼 점 육 퍼센트나 제거하니까요. 걱정 많은 학부모님들이 가장 먼저 선택하는 그런 안심 교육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땀이랑 습기가 많은 헬스장 같은 곳 있잖아요. 거긴 어떨까요? 물기를 좋아하는 녹농균을 팔십육 점 이 퍼센트나 억제해서 다른 곳과는 다른 차별화된 위생 경험을 제공할 수 있고요. 이게 바로 고객들이 다시 찾아오게 만드는 이유가 되는 거죠.
네, 업종별로 효과가 확실하다는 건 알겠는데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 남았네요. 결국 비용이 문제 아닐까요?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토션피아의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
토션피아는요, 그냥 돈이 나가는 비용이 아닙니다. 단 한 번의 위생사고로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 고객, 평판, 그리고 사장님의 미래까지 그 모든 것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안전 투자인 셈이죠.
자, 이제 사장님의 선택만 남았습니다. 수년간 정말 피땀 흘려 쌓아올린 이 모든 것을 저 보이지 않는 위험에 그냥 이대로 맡겨두시겠습니까? 데이터로 증명된 가장 확실한 솔루션으로 당신의 사업을 지키십시오.